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혈통상 이스라엘인이라고, 혈통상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혈통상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입니다. 그러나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있으면서 한 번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바로 이집트의 왕궁입니다. 이집트 왕 앞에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와 아론이 서 있었고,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집트 왕에게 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시켜서 바로 앞에 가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시는 이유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예배를 드리려 우리가 이집트를 떠나야겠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몸은 이집트에 있었고 혈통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지만 한 번도 제대로 된 하나님을 향한 제사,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라고 말하기 어려운 그런 부끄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예배를 출애굽의 명분, 출애굽의 이유로 삼으셨느냐? 창세기 2장 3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되다라는 말은 원어로 바락이란 말인데, 이 의미는 복을 주다라는 뜻도 있지만 동시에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말을 함께 조합해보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을 때 그것이 바로 복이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 430년 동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집트 왕 앞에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집트의 여러 우상들, 여러 신들 앞에는 무릎을 꿇었던 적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출애굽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바로 예배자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바로가 이 말을 듣고 그래, 내가 너희를 보내줄 테니 마음껏 가서 예배드려라 반응합니까? 아닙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네, 바로는 노역을 쉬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집트라는 이 큰 공장을 돌리는데 가장 중요한 노예 일꾼이 바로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버린다면, 그들을 풀어버린다면 바로 이집트는 일을 멈춰야 됩니다. 돈이 멈추게 됩니다. 왜 이런 손해보는 짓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옛날 그런 이집트에서 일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끔 가로막는 사탄의 말이기도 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멈추면 안 된다. 쉬면 안 된다. 계속 나가서 일하면 일할수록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쉬느냐? 쉬지 못하고 멈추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예배는 멈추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를 위한 일, 나의 일, 그것을 멈추는 것에서부터 그것으로부터 예배가 시작되는 겁니다. 내 일을 멈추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예배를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무릎을 꿇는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달리던 것도 멈추고 걷던 것도 멈추고 그 자리에서 중지하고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내가 원하는 육체의 소욕을 다 쫓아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도 무릎을 꿇고 저기에도 무릎을 꿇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멈추어야 예배가 시작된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멈출 때 비로소 예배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쉽게 멈추지 못할까요? 바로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왜 주일에도 학원에 가거나 주일에도 책을 놓지 못하고 공부할까요? 공부가 잘 돼서가 아닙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내가 최소한 책이라도 보아야, 이 책의 내용이 들어오지 않아도 책이라도 보고 있어야, 또 책상에 앉아 있어야 그 마음이 불안하지 않기 때문에 멈추지 못하는 겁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멈추지 못한다. 우리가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뭐라도 열심히 하고 있어야, 이거라도 하고 있어야, 계속 쉬지 않고 있어야 불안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탄은 그런 불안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넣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는 생각은 평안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안해서 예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까지 출애굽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집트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새벽을 깨우고 모든 것을 멈추고 이 새벽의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러 나와 있다면 우리는 그 세상에 이집트에서 이미 탈출해서 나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 곳곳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이 계속해서 약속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약속의 책, 언약의 책입니다. 내가 이렇게 약속할 테니, 내가 이렇게 너에게 복을 줄 테니 계속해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들로 풍성한 가득 찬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언약이 어떻게 내 것이 되느냐? 바로 내가 믿을 때, 그 언약을 믿고 순종할 때 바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된다는 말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러면 그렇게 순종할 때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약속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니까 불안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 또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가서 제안을 할 때 이 제안이 독특합니다. 3절 중반에 보면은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조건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광야로 나가는 것이고, 그냥 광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흘길이나 멀리 가겠다라는 조건을 말합니다. 이 제안을 들은 바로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나중에 17절 말씀에 보면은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너희가 게을러서 그냥 이 땅에서 드리면 될 텐데 게을러서 왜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 핑계를 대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나중에 8장 25절에 가면 실제로 바로가 이렇게 제안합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광야로 가지 말고 멀리 가지 말고 바로 이 땅 이집트에서 제사를 드리라. 뭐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멀리까지 가서 예배를 드리려 하느냐, 그렇게 제안합니다.
사실 우리가 왜 생각해 보면 왜 굳이 광야길로 가야 되고 왜 굳이 고생해서 사흘길이나 걸어서 떠나야 되는가 의문이 듭니다. 여러분, 왜 가야 할까요? 왜 하필 광야로 가야 되고 왜 사흘길쯤 멀리 가야 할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이 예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만의 관점이 있습니다. 왜 광야길에서 사흘길 가서 예배를 받으실까? 바로 그 광야에는, 사흘길쯤 멀리 간 광야에는 하나님만 계시고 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과 나만이 1대1로 만나고 독대하는 자리가 바로 사흘길쯤 간 광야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오해하면 사람을 만나러 가는 것이 예배이고 교회이다 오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예배의 자리에 사람 만나고 사람과 교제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예배의 가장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과 내가 1대1로 만나는 것, 독대하는 것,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또는 교회는 내 인간관계를 쌓고 인맥을 넓히고 또 내 사업을 확장시키는 그런 확장의 장이 아닙니다. 바로 가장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자리, 하나님과 내가 1대1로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독대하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과연 그렇게 하나님과 독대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이집트는 어떤 곳입니까? 분주한 곳입니다. 사람들이 많고 사람들의 탐욕이 넘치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사람들의 다툼과 질투와 싸움이 넘치는 곳입니다. 내가 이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더 중요한 자리에 가는 그런 복잡한 곳이 이집트고, 우상숭배가 횡행하고 시끄러워 견딜 수 없는 곳이 이집트입니다. 하나님이 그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나에게 예배를 드려라. 조용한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만나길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바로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게 하셨느냐? 바로 이들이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나에게 제사를 드리려 한다, 나와 만나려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멈추셔야 됩니다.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멈추지 못했던 것들, 내가 놓지 못했던 일들 다 멈추시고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시고, 하나님, 내가 무릎 꿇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복되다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를 불러내신 이유, 바로 하나님과 나만 독대하기 위해서, 1대1로 만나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만남, 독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무릎 꿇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